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. 한국의 북한인권단체가 한국 정부의 탈북민 강제 북송 사건 관계자들을 고발한 사건을 검찰이 각하한 데 대해 위헌적인 처사라며 항소했습니다. 북한인권단체인 사단법인 물망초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한국 정부가 탈북한 북한 선원 두 명을 판문점을 통해 강제 북송시킨 사건과 관련해 서훈 국가안보실장과 정의용 외교부 장관, 정경두 전 국방부 장관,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 등에 대한 고발 항고장을 구일 오전 서울지방검찰청에 접수했습니다. 물망초는 검찰이 고발인 조사도 하지 않고 만 이 년이 지나서야 모든 피고발인들에 대한 고발을 각하 결정했다고 통보했다면서 탈북 어부 두 명을 강제 북송시킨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이들을 제물로 바친 것으로 헌법을 수호해야 할 검찰이 고발인 조사조차 하지 않고 반인도적 범죄를 저지른 이들의 책임을 묻지 않는 것은 위헌적 처사라고 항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앞서 물망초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서훈 당시 국정원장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등 사건 관련자들을 살인방조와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으며 검찰은 탈북 어부의 귀순 의사에 진정성이 없으며 북한 이탈주민 보호법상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로 사건 관련자 네 명에 대한 고발을 지난달 십이일 각하했습니다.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